안녕하세요. 한 주간을 마무리하는 토요일 아침입니다. 이제 또 설 연휴도 시작되네요. 행복한 설 명절 보내십시오. 오늘은 마가복음 4장 26절에서 32절입니다. 함께 묵상하시죠. 오늘 본문을 읽어보셔서 아시겠지만 오늘 이 본문에는 예수님이 주신 하나님 나라의 비유를 씨를 뿌리는 것에 대해서 그리고 겨자씨의 비유로 두 가지의 비유로 설명하고 계시지요. 그런데 하나님 나라의 비유를 말씀하시는 중요한 이유는 씨를 뿌리면 반드시 성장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볼 수 없다고 하나님 나라의 확장이 멈춘 것이 아니라는 거죠. 반드시 심겨진 씨앗은 추수의 때를 맞습니다. 그리고 겨자씨가 자라듯 하나님 나라의 성장은 나의 상상을 초월할 만큼 크게 자라는 것이죠. 특별히 하나님은 지금도 성장하고 있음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나라의 진리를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힘들어하는 제자들을 위로하고 격려하라고 주신 말씀이 아닙니다. 영원히 변치 않는 진리를 풀어주신 것이죠. 그렇다면 하나님은 지금 뭘 말씀하시는 거예요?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을 기대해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는 것, 이것이 중요한 이유는 그렇게 해야 한다는 당위성 때문이 아니라 반드시 그 말씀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열심 때문입니다. 이 진리를 모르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자라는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지 못해요. 그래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낙심하고 포기하게 되겠지요. 주님은 오늘 나에게 하나님 나라를 다시 가르치고 계시는 거예요. 반드시 성장하는 나라. 그 성장의 정도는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것을 기억해라 라고 말씀하시죠. 주님이 이루실 것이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이 비유의 말씀을 네로의 핍박 가운데 움츠린 로마 교회 공동체가 읽습니다. 여러분, 로마 교회 공동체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더 이상 영향력이 없는 것처럼 여겨졌을 거예요. 그들이 핍박 가운데 있잖아요. 하지만 하나님은 마가를 통해서 이 말씀을 주시며 하나님의 나라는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님을, 하나님 나라 안에 생명을 확장하는 능력이 이미 존재함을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핍박을 피해 도망치는 사람들이 속출하는 것을 눈으로 보고 있겠죠. 그렇지만 그것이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겨자씨처럼 아무 힘도 없어 보이는 교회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자랄 것이며 반드시 열매를 추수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마가를 통해 로마 교회 공동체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이것이 하나님의 진리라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는 가장 큰 격려가 됩니다.
이 씨 뿌리는 비유는 마가복음에만 나오는 비유예요. 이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의 위로와 격려를 오늘 저는 경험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보이는 것이 전부인 나라가 아니며 아무리 작아 보이더라도 그 안에 생명을 갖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성장하는 나라. 그것을 하나님이 오늘 저에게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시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그래서 저는 묵상을 마무리하며 이렇게 마음에 결단해봐요. 내가 할 일은 오늘도 씨를 심는 것이다. 그 씨를 심는다는 것은 뭔가 나가 전도하고 또 봉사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내가 먼저 예수님이 가신 그 길을 따라 걷는 것입니다. 내가 먼저 예수님의 삶의 방식대로 살아내는 것입니다. 예수와 함께 있는 것, 이것이 제자의 삶이고 이것이 우선순위라면 그 우선순위를 포기하지 않는 것이죠. 진리를 배운 대로 살아내는 것입니다. 고난이 보일지라도 그 길을 걷는 것입니다. 이렇게 기도하고 싶습니다. 성령님, 그렇게 살도록 도와주시옵소서.